오늘도 감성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가덕도 새바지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가덕도 새바지 구십칠 번 째진 자리 또는 찢어진 자리라고 하는 포인트인데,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삼 년 만에 이 포인트를 돌아왔고, 어제까지 주의보라 그런지 노을이 생각보다 조금 있습니다. 아침 되면 잔잔해질 거라 보고, 지금 현재는 조금 위험하니까 영상을 꺼두고 동이 틀 때 그때쯤 다시 영상을 켜고 포인트 설명드리고 오늘도 재밌게 한번 감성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, 이 생각보다 노을이 있네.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이런 날에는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. 낚시를 오랫동안 해보면서 느낀 건데, 노을이 좀 있는 날에는 이상하게 감성돔이 잘 되긴 잘 되던데 좀 모르죠, 오늘도 어떻게 될지. 바다는 매일매일 다르기 때문에 뭐 오늘 꽝 치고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대박을 칠 수도 있고. 자, 오늘도 왔다 감시 경단 이렇게 쓰던 거 남은 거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어, 쓰고 써야지. 다 쓰면 안 되니까. 어. 멍게 경단도 사용하던 거 남은 거 들고 왔고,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정확하게 새바지 구십칠 번 째진 자리라고 합니다. 낚시하기에 발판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두 분 정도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고, 이 포인트 수심대 같은 경우는 십 미터 내외권이 한 오 미터 정도 나오고, 수심을 오 미터 정도 주시고 이 수중려를 넘겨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. 좌에서 우측으로 갈 때 이 수중려 주위에서 입질이 잘 들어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자, 입질이 한 번씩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안 가져가네. 오늘 사용하는 채비 말씀드리고 바로 감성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하는 채비와 장비, 이씨, 다 시켰는데. 자, 오늘 사용하는 채비와 장비, 낚싯대 제로대를 잡았습니다. 릴은 삼천 번, 원줄 일 점 칠오, 목줄 일 호. 현재 사용하는 찌는 전자찌 영 호, 수중찌 영 호, 도래 연결하고 목줄 길이를 삼 미터 넣었습니다. 바늘은 감성돔 전용 이 호. 오늘 사용하는 밑밥과 미끼는 파우더 한 개, 밑밥용 크릴 세 장, 암맥 다섯 개. 사용하는 미끼는 왔다 감시경단, 크릴경단이랑 멍게경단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. 자, 새벽에 입질이 좀 들어와야 될 건데 아직까지는 전혀 입질이 없네요. 노을 때문에 그런지 감시 벅벅 해야 되는데 이 포인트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네요. 삼 년 정도. 물이 좌에서 우측으로 갈 때 입질이 연질 되다 보니까 안 들리. 자, 역시나 나쁘지 않네. 이십 후반에서, 어, 이십 한 후반에서 삼십은 조금 안 될 것 같고, 역시나 이 수중력 앞에서 입질이 들어옵니다. 쉽습니다. 쉬워. 낚시가 여기는. 자, 첫 수. 자, 첫 고기가 왔으니까 좀 살려놓고, 기준치가 넘어도 나중에 집에 갈 때 다 방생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작아서 뭐 먹지도 못할 건데. 이십 한 팔, 구 정도 돼 보이는 감성돔인데. 자, 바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고기가 잘 될 것 같네. 잡어가 없네. 이 시간에 올라온 거 보니까. 딱 여기 수중려 앞쪽입니다. 수중려 앞쪽. 새끼 점프해 도망갈라네 이거. 아, 어이가 없네 이거. 씨알이 딱 고만고만하네. 이것도 이십 한 칠, 팔 되겠네. 아따, 고기는 많이 있는데, 하, 조금 예민한 것 같기도 하고, 방금도 한번 뱉었다가 두 번째 가져간 건데 잘 모르겠네.
아따, 마씨. 잡기 힘드네. 확실히 밑에보다는 위에가 시야가 좋네. 아따, 이쁘다, 감시. 씨알이 다 이십 후반은 되네, 여기는. 와, 시커머니, 마. 아이고, 이 씨알도 이십 한 팔, 구 되겠네. 습하고 그런 건 없는데, 와, 바람도 안 불고 왜 이렇게 덥지? 더워서 힘들어요, 힘들어. 딱 열 시까지만 하고 접어야지. 자, 영상을 보시고 이 포인트에 만약에 오신다면 수심은 오 미터 정도 주시면 됩니다. 입질 지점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십오 미터 내외. 원래는 우측에서도 입질이 잘 들어오는 편인데 오늘은 여기 수중력 바로 넘겨서 입질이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. 좌로 가든 우로 가든 딱 십 미터 정도에 노리시면 쉽게 감성돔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구월달, 구월달까지는 계속 여기 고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. 아마. 한 마리만 더 하자. 감성이들 어디 갔노? 아, 이 씨, 씨알도 안 좋은데 힘이 엄청 세네.
씨알 겁나 좋은데 삼십 넘는 줄 알았네, 이 새끼. 이십 한 칠, 팔 정도 되네. 아, 기대치는 해서 다행이. 오늘 잡은 고기는 전부 다 이십 후반입니다. 이십 후반. 사, 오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기 밑에보다는 전체적 시야는 나은 것 같은데, 그냥. 오늘 딱 여 가운데에서 이쪽 계속 들어옵니다. 멋이 또 건든다. 연타 가자, 막판에. 아, 여섯 마리. 운 좋네. 아이고, 이거 다 이십 한 칠, 팔 되네. 재수네, 재수. 오다가 앞에, 수중자 앞에서 오다가 물어버리네요. 재수, 재수. 자, 여러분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간이, 음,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, 어, 주위에 미리 청소 좀 하고 고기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가 좀 빨리 오는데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오나? 청소를 좀 해.